안녕하세요, 공수목입니다. 오늘은 자연보호, 나방, 뭐 생태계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listening 한번 해볼게요. 사실 들려주고 하면 좋은데 듣는 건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해석해드리니까 같이 한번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번 거 연결이죠. We also manage a nature reserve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all year round. Nature reserve는 뭐냐면 자연보호 생태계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런 걸 관리한대요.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all year round 했는데 여기 잘 볼게요. And there's a lot to do 이런 거 있잖아요. There's a lot to do 이런 것들을 잘 들어보시면서 there is a lot to do 이렇게 발음 절대 안 하거든요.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all year round 이렇게 하니까 이런 것들을 잘 연습하시면서 아, 발음을 이렇게 하는구나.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all year round 이렇게 아무도 말 안 합니다. 알겠죠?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all year round 이렇게 하니까요. 여기 끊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 어떻게 해요? And there's a lot to do there 여기까지 끊죠? All year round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그런 걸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이런 것들은 솔직히 듣기가 쉬워요. We also manage a nature reserve 이런 거 있잖아요. 동사가 되게 명확하고 그다음에 명사기 때문에, 그죠? 근데 여기는 막 전치사에다가 뭐 이것저것 껴있으니까 힘들단 말이에요. 알았죠? 그래서 이런 걸 신경 써주시고요. For example 이런 것도 for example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아무도. 그죠? 속도를 높여야 돼요. For example, because it's a popular place to visit. 되게 유명한 장소니까 it's a popular place to visit. 그죠? We spend a lot of time looking after paths and making sure they're in good condition for walking 이렇게 했는데 we spend a lot of time looking after paths. 그죠? 그래서 뭐예요? 그 지나가는 길을 돌보는 looking after 그거의 시간을 많이 들인다 이런 거죠. And making sure they're in good condition for walking. 그래서 make sure인데 여기서 we spend a lot of time ing 거든요. 왜 make sure가 아니고 making sure지 이렇게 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we spend a lot of time to look 이렇게 되는데 그냥 ing를 했어요. 그죠? 어, 이런 것들은 그냥 ing를 썼구나 하시면 돼요. to 부정사 왜 안 썼지? 이렇게 고민하는 건 좀 약간 아닙니다. 아직은. Making sure they're in good condition for walking 해서 걷기에 좋은 그런 컨디션인 거를 확실하게 위해서 우리 관리를 많이 한다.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한다. 그런 거죠. 어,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더 관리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I could certainly help with that. 나 그거 도와줄 수 있어 완전. 그래서 I could 했는데 I can 해도 되고 상관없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그리고 we have a program on creating new habitats. 그래서 새로운 서식지, 어떤 생물이나 식물이나 동물들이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만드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이 있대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me를 지우면은 영국식이 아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영국식이 좋냐, 뭐 미국식이 좋냐 이러는데 그냥 대충 아 이렇구나 하고 이거를 굳이 막 내가 불편한 걸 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쓰고 싶은 대로 쓰면 돼요. 어, 그리고 아이엘츠에서는 뭐 이렇게 크게 신경 안 씁니다. Writing 점수를 높게 받으려면 신경 쓰는 게 맞지만 육 점 영, 육 점 오 같은 경우는 영국식, 미국식 짬뽕에 써도 아무 문제가 안 생겨요. 제가 다 해봤어요. 학생들한테. We've just finished making and installing nesting boxes for birds to use. 이렇게 돼 있는데 we have just는 어떻게 해요? 강조하는 거예요. 진짜 방금 했다고. 여지껏 했으니까 지금 방금 끝난 거예요. 그래서 뭐가 끝났어요? 이거 만드는 거. Finished making ing and installing 해서 같이 가는 거죠. Finished in making 한 다음에 finished installing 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뭘 해요?
ing, ing니까 이거는 뭐예요? 명사라고 생각해야 돼요. Nesting boxes, 그죠? 새 둥지 박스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박스로 새 둥지 같은 걸 만들어 놨나 봐요. And next we're going to work on encouraging insects. 그래서 동물을 여기서 encourage 한대요. 복두는데 뭐 격려한대요. 근데 이거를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거에 대해서 작업을 시작하는 거겠죠. They're important for the biodiversity of the reserve 이렇게 되는데 biodiversity 이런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생물 다양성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태계의 다양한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되게 중요해야 돼요. 근데 벌레를 어떻게 격려시키는지 안 나왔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도 표현을 쓰는구나. 알겠죠? 어, 그래서 뭐, 뭐 토양을 뭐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뭐 거기다가 뭐 뭘 하겠죠. 저 모르겠어요. 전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 톱밥 같은 거 깔고 막 그럴 수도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뭐, 뭐 야채 같은 거 이렇게 막 놓거나 뭐 하, 하나요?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다음 거. They certainly are. 이건 이제 동의하는 거죠. 어, 물론 되게 중요해 이런 거죠. Oh, and we're also running a project인데 여기서 뛰는 게 아니고 달리는 게 아니고요. 프로젝트를 실행한다 이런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표현 잘 익히시고요. To identify the different species of butterflies that visit the reserve. 그래서 reserve를 방문하는 나비죠. 나비의 다른 종들을 확인하는 거죠. 이렇게 약간 정의하는 거죠. 이렇게 이름 짓고 이렇게 구분하고 막 그런 건데 여기서는 그냥 확인하는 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프로젝트가 있고 you might be interested in taking part in that 이렇게 돼 있는데 you might be interested, be interested in something이고 take part in something이에요. 그래서 in이 두 번 들어가죠. Be interested in 하고 여기는 쫙 묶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taking part in 하고 이거를 받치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참여를 하는 것을 에 관심이 있을 수도 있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건데 뭔가 어려운 느낌이죠. 근데 하다 보면 쉬워요. 알겠죠? 그래서 taking part in 요거, be interested in 요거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물론 I was involved in something similar. 그래서 비슷한 거에 참여를 했다는 거예요. 어, 내가 살던 곳에서 이제 익숙하죠. 이거 저번에 이거 들었으면은 그죠? Counting all the species of moths 이랬는데 나방의 종류를 다 셌대요. I'd enjoy that. 나 그거 되게 즐거워할 거야. 나방도 종류를 막 셀 수가 있군요. 뭐 이것저것 있겠죠. 근데 나방은 무섭기 때문에 제 벌레는 잘 안 무서워하는데 나방은 무서워합니다. 나방 그 가루가 무섭기 때문에 아무튼 뭐 그런 식이죠. 알겠죠? 어, 그래서 오늘 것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해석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단어 같은 거 찾아보시고 몰랐던 거 있으면 적으시고요. Be interested in, taking part in 이런 것도 시작해가지고 the different species of butterflies 이런 것도 이제 the different species of 뭐 birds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막 이걸 바꾸면 되니까요, 명사를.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도 보시고 we're running a project 같은 것도 되게 좋은 표현이니까 그죠? 내가 쓸 일이 없어도 들을 일이 생길 거예요, 무조건. 영어를 하고 살다 보면은. 알겠죠? 어, 그래서 이런 거 신경 쓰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See ya!